오, 분위기 좋습니다. 현재까지는 괜찮습니다. 아, 야, 어디서 또 이런 의상을 구하셨대? <laughs> 자, 의상처럼 어, 공룡을 생각하면서 공룡 따라 해봐요. 율동을 한번 해볼게요. 이 무대가 끝나고 여덟 번째 무대가 마무리되면 저희가 여러분께 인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앞쪽에 로비에서 인계를 할 거니까요. 뒤쪽으로 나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부모님들이 제가 한 번 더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도담반 친구들 준비! 자, 도담반 부모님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공룡 따라 해봐요. 어? 무슨 소리지? 저길 봐.
공룡 따라 해봐요.
그렇지.
공룡 따라 해봐요. 머리 흔들흔들
머리 흔들어요.
시작했어.
발을 굴러요.
오호호호호.
쿵쿵쿵 꼬리 휙휙휙 공룡 따라 해봐요.
꼬리 흔들어요.
공룡 따라 해봐요.
오호.
공룡 따라 해봐요.
제발 움직여주세요.
발 부딪혀요.
야.
으르륵 으르륵
아우, 잘한다.
턱을 벌려요. 소리 질러.
아, 잘하고 있어.
해봐요.
옳지.
공룡 따라 해봐요.
어, 방금 움직였어.
공룡 따라 해봐요.
여기까지입니까? <laughs> 끝났다. 얘들아, 이제 끝났어. 웃어. 감사합니다. 우리 인사 또 해볼까? 배꼽성 감사합니다. 자, 도담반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이제 삼 세 친구들은요, 어제 또 시간도 늦고 했으니까 더 이상 저희가 강요하지 않고 의상 갈아입고 엄마 아빠를 만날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세반 도담반 부모님 수고하셨습니다. 아직 나가지 마시고. 자,